네, 안녕하세요. 두부입니다. 오늘은 다시 야외에서 자전거 타기. 지금 시간은 밤이고요. 오랜만에 영상을 찍네요. 오늘 고프로를 사가지고 오늘 한번 사용해보려고 합니다. 역시 카메라는 고프로가 최고지. 오늘은 일단 먼저 계단 타기를 먼저 할 겁니다. 뭐 계단 타기 같은 건 뭐 요런 계단, 이런 계단도 있고요. 놀이터에 사람들이 없네요. 대략 제가 뭐 동네는 한 바퀴는 아니지만 저 자주 가는 곳들을 둘러볼 겁니다. 여기는 놀이터입니다. 많이 누구사. 여기 이 계단 타기 같은 경우는요, 여기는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조심해서 안전하게. 네, 저는 무조건 성공합니다, 여러분들. 이게 뭐 재밌습니다. 뭐 계단 타기 같은 건 또요, 연습만 하면 되게 재밌다 하죠. 신호가 잡혔네요. 네, 이번에는 저희 학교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학교가 불이 켜져 있네요. 여기가 뭐 저희 학교입니다. 한번 지금 공원을 한 바퀴 한번 학교 운동장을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오늘 날씨가 좋네요. 더우니까 여러분들은 시원하게 지내세요. 그리고 제가 구독자 300명이니까 350명 달성할 시 기프트카드 10,000원을 뿌립니다. 여러분들한테. 일단 한 바퀴 돌고요. 자전거라는 게 재밌으면서도 운동이 돼가지고 되게 좋습니다. 자전거만큼 솔직히 좋은 운동이 없죠? 자전거만큼 재밌는 운동도 있을까요? 이번에는 계단 올라가기입니다. 계단이 이런 식으로 있는데 올라가고 또 내려가고. 지금 화면이 어두워가지고 여러분 안 보일 수도 있겠지만 지금 올라갔다 내려왔습니다. 저희 학교입니다. 여기가 앞에가 급식실. 되게 좋네요 오늘. 손 놓고 타기. 실수했어요. 손 놓고 타기. 아우.
여기는 놀이터네요. 전 여친이랑 많이 놀았던 놀이터입니다. 아, 뭐 저는 여친이 있었죠 뭐. 차였습니다. 너무 슬픈 사실. 하지만 이젠 잊어야지. 세븐 헬쇼. 슬픈 과거는 여러분들 잊어야 되는 겁니다. 하드. 계단을 올라갈 겁니다. 나는 할 수 있다. 여기 흔들이. 흔들 흔들 흔들. 지금 영상에서도 떨리면 과연 많이 흔들릴까? 무단횡단 하시네요, 저런 분이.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이야. 네, 뭐 오늘 자전거는 뭐 목적지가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그냥 끌리는 대로 다 가는 것이죠? 야, 그냥 끌리는 대로 가는 게 최고의 목적지다.
조심, 여기가 제 친구 집이네요. 파크, 파크, 파크. 네, 오르막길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오르막길이라니. 경사가 은근 높습니다, 저기는. 이럴 때는 여러분 일어서서 타시면은 더 빠른 힘을 얻을 수 있고요. 일어서서, 그리고 나머지 밑에 앉아서 또 일어나. 올라갈 때 여러분들 일어서서 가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렇게 활은 이렇게. 와, 힘드네요. 자전거는 안전이 최고입니다. 왼쪽. 심포니. 사람이 늦은 시간이라 많이 없네요. 한번 그네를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쓰레기가 너무 많네요, 주변에. 오늘 여러분들은 어떤 하루를 사셨나요? 보람차게 인생을 사는 게 여러분들 가장 중요합니다. 저는 뭐 공부도 공부지만